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아,
팀에 우리 좆된다.
봤음?
어떤 데는 없고.
아니 아직.
아, 좆됐네 또. 그 캐릭 떴네. 이십오만 찍으면 씨발 개새끼 캐릭 되는 거.
아,
아, 좆됐네 이거.
실.
아,
하, 좀 받자. 삼십 초에. 아,
아,
아 받았네.
존나 애매하게 주네.
삼땡. 아씨.
아 레벨 한 번만 제발.
뭐하느라 봤노?
맞아다.
어, 아.
레벨 한 번만, 레벨 한 번만. 아,
아!
아, 또, 씨, 또 궁, 아.
씨발 진짜. 아, 씨발 좀 존내 없어요. 아, 좆됐다
아직 일 분 삼십 초에 양코 많다. 지옥전에서 일 분 삼십 초도 양코인데.
그래.
씨발.
엄살은
진짜 존나 심하노.
아, 느낌 존나 쎄하다.
어, 사람 하나야. 저 멀어지기 전에.
그럼 엄살이지?
난 진짜 저
일 분 삼십 초인데 아직?
다 봤다 보면 돼.
내가?
아, 예.
내가 선물장 누가? 내가 선물장 누가? 내가 이 선물 선물 있어.
좆됐다 그냥 이거 갔다.
자, 쿨, 자 이번에 사 번에 캐릭터 보면 걔 짐승 캐릭으로 바뀌면 된다잉.
제발. 아, 너무 좋은 캐릭 바뀌면 안 돼. 답이 없어 가면.
어, 어. 너 짐승 캐릭으로 바뀌어야 돼 이거.
어지럽네.
존내
아,
나 너 그냥 세이브 한 번 더 따라 그냥.
어지럽다 근데.
아, 사번 분이 안 되는데 약혼 좀 그만 타면 돼.
내 생각 그만해. 저뭐 때리기 전에.
리스크 다 깨.
아, 저 복글복글 씨발 미안하다. 아, 제발 좀 줘.
아, 더 좋아졌네.
와, 제발.
씨발.
씨발 뭐 구백 댐이야.
아, 근데 씨발 뭐 천대 모공이고 씨발 싫어 이거.
그러니까.
총으로 회의장 가만있어 말래야.
마이시 벌레.
아, 좆됐네 씨발.
아,
아,
마이시장이 벌레더라.
다 벌어놨네. 아, 복권까지 해가지고 성공시켰네 지금.
아, 존나 애매하긴 하다. 너무 느리다 진짜.
아, 이렇게 어디가 느린데? 오 분도 안 됐는데 지금 뭐 레벨 삼십 레벨에 공첨으로 갈 놈인데.
어디가 느려? 그래.
오공으로 잡으려면 존나 걸리는데.
마이시장.
최소 육 분인데 이거.
왜 지금 천댐인데? 너는 성맹이야?
천댐이야. 민첩 가고 가면 돼.
아, 그래, 히감사 됐어.
아, 힘 씨발.
그러면 그러면 내가 예스 해줄게.
어, 그래.
그거 살짝 살짝 예스 해줄게.
어, 너 잘했어 그러면.
아까 천댐이었어.
응.
나이스하다 빨래.
공첨으로 이천댐 되는데 뭐 씨발 뭐 오공 잡는데 오래 걸려? 아이고, 맞은 소리만 해.
어제 데미지로 잡는 건데 깡댐으로.
히감사 한번 더 받아야 되는 건데. 히감사 한 번 더. 히감사 한 번 더.
존나 없네 진짜.
신감 한 더.
히감사 한 번 더.
신감 더 받아야 돼. 민첩
히감사 한 번 더.
아,
속제나.
한 번 더. 한 번 더.
민첩 속제나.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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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 씨.
아씨.
아, 네, 너무 느리다 지금. 아, 일단 가자.
그러니까 일단
이런 무난. 뭐가 느려?
안 터지면, 안
가, 일단 가야 돼.
오 분인데.
터지면 괜찮긴 한데.
오 분이 존나 무난한 기록이지.
존나 빠르지. 오 분에 천댐이면 오등대고 오 분에 천댐가 거의 지옥에서.
그래. 약간 흘리면 돼. 매직형 댓글 해주지 마 그냥.
아, 존나 빠르네. 씨발 뭔 약혼 나가 뭐 공 제대로 쳐봤으면 이천댐이었네. 씨. 어, 이천댐이 이천댐 뭐 오공으로 뭐 부작이 안 돼?
마이저대.
아이고.
흘리면 돼.
지카이시로.
흘리면.
아, 말아가 맞던나.
어.
아, 뭐 속세였어?
파리발 두 마리 되지. 아.
딱 없어.
기포 가냐?
분 삭제됐네. 아,
봐주자 하지 마 그럼.
아, 안 때려.
아 오히려 다행이다. 빨리 해가지고 해로 날린 거보다.
어.
아, 씨발.
아, 좆됐네. 씨발, 공 바로 떨리건데. 좆됐다, 이거.
아 뭐하노?
어? 뭐.
아 국 먹고 와.
아니 씨발 스턴이 들어갔는데 왜 창을 치고 때려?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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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국 먹고 와.
아.
가마 팔고 빨리 빨리 국 먹고 와.
아, 나 잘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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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개버그 씨발년.
저거 아 저거 안 터지면 안 터지면 괜- 잡을 괜찮아.
공한테, 공한테 공 안 때려? 공한테 공 안 때려? 공한테 공 안 때려?
아 개버그 씨발. 아 짜증나네.
알아, 네 손가락에 버그 맞아. 네 손가락에 버그.
아니 스턴이 들어갔는데 창을 했을 아 아 좀 아.
아 먹고 잡으면 돼.
그래, 네 손가락 버그 맞다고.
아.
나방지 한 번 더 줘봐, 씨발. 이대로만 쭉.
나방 한 번만, 나방 한 번만. 예스 나방.
아
예스 나방.
좀 더 까야 돼. 여기서 한 반 정도 더 까줘야 돼. 그래야 보여.
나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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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방. 아, 씨발, 안
나방,
제발
터졌다.
제발, 나방!
아, 좆됐네요.
아,
제발 여기 잡아야 돼.
잡았네.
씨발.
어떻게 된 거야?
아, 좆됐네.
아니, 갔네, 이런.
경화색깔이라도. 경화색깔이라도 한 번만. 제발, 제발, 경화.
그래, 경화스카 한 번만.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아, 씨발.
아 그나마
씨발.
아 그나마 다행이다. 좀 그나마 다행이야.
칠 분 십 초 칠 분
아, 칠 분 십 초.
이게 쳐 못하네.
십 초.
좀 그나마 다행이야.
우리 좋대갖고. 아.
그나마.
형부터 할래?
아 그나마 아 이거 받을 건데 이거.
아, 이 새끼 못 받으면 형마다 받네.
아
아 이 양반 무조건 요즘 씨발 운 좆돼서 무조건 맞는데.
아, 샘 건드리지 말자, 그냥.
아
아, 샘 쳐다보지도 마.
가, 가, 그래.
갔네 씨.
가, 그래, 가. 아, 근데 못 내게, 씨발. 대답 온다.
이제 돼.
제발. 뭐라도. 아, 진짜, 씨발.
아.
난 니 감소.
어쩔 수 근데 가마 까긴 해야 돼. 복강 가마 해야 돼.
좆됐네. 아
오케이,
아 역겹네.
아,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자, 이러면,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
지랄한다 진짜.
바로 이십오다. 바로 이십오다. 이십오 찍긴 해야 돼, 무식형.
어 저역겹네 씨발.
아, 그거 먹으라 찍어야지. 뭐 개소리야. 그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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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형, 편한 대로 해. 천천히.
아
어차피 이제 일 분, 일 분 이십 초야. 삼십 초 된다, 이제 곧.
아 씨발 역겹네.
오 초 남았어. 삼 초. 이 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진짜, 씨발. 갔다 오자. 안 됐네.
그나마 다행이다.
앞에서 찍고 오자, 그냥.
아, 됐네, 씨발.
야, 또 고만타.
렉감사. 아,
아, 야, 좆되네 씨.
바로 이십 시키는데 무살인 거 같다.
그러니까
아, 어쩌라고. 늦었잖아, 동선이. 일로
많이 되죠.
어, 저 때문에 가만있어 그냥 벌레야.
했으면 되겠다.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그럼 대충 뭐.
응. 어, 조졌다.
메달이야, 내가 메달. 그래도. 나 메달이야. 아, 뭐야, 뭐 상자가 있는데?
튀어나온 것 같은데?
아, 선배 삭제. 씨발. 아.
아, 여기서 그냥
많이 씻은데.
캐드 바뀌지 마, 캐드 바뀌지 마, 캐드
여기서
아
바뀌지 마.
아, 이제 이 분이야, 이제 이 분이야, 어차피. 여기서 그냥 여기서 아무것도 안 뜨면 돼.
캐드 바뀌면 안 돼. 아, 잠깐만.
아 나반자 한번 터질 때 되긴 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아라가 터져도 돼, 아라가 터져도 돼.
제발 물려줘, 물려줘, 물려줘.
아,
물려.
에스파다.
에스파다 뭐해?
아 왜 계속 안 터지노 씨발.
아이씨.
오, 공 나이스. 오케이, 끝났다 이거까지.
아 씨발.
이거 화면 제대로 찍어야 된다잉, 매직형.
아
이제 공 풀렸어. 기폭. 오케이.
나이스!
nice nice nice.
어, 개새끼야, 이거.
캐릭 바뀌어. 뭐야 뭐로 바뀌어?
어, 잠깐만.
아
떴다.
뭐로 바뀌었어?
히나타 이 씨발 좆됐네.
아, 다행이다.
아 좆됐네.
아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야, 그나마.
아, 희나 다행이다. 아,
아 히나타라 좆대네.
저 템 근데 안에 저기 다 떨어져 있다.
아, 좆됐네. 아,
야, 그거 한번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헤로 삭제다
아, 바꿔.
헤로, 헤로 삭제다. 헤로 삭제.
씨발.
나이스!
아, 잠깐만, 씨발.
나이스.
아, 나, 아, 아, 이거,
헤로 삭제 이거 씨발 잠깐만.
아, 삭제 삭제
어 잠깐만.
삭제인데?
이거, 이거, 이거,
씨발.
잠깐만 터진 몰라.
나방전만 터지면, 나방전 터지면 좆된다, 이거.
어 나방선 터진 몰라.
아, 잠깐만.
시간 좀 많이 간다 이거. 시간 오래 간다 이거.
음.
아, 진짜 짜증 존나 나네 씨발.
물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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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벌레야. 제발 물려줘 제발. 부탁해 형아.
제발 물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잠깐만, 타임.
십 분 십 분까지 가봐 형아. 제발 부탁할게.
제발, 제발 물려.
제발 물려줘. 쭉 가봐 형아.
아, 존나 애매하다.
아,
나왕 터져줘. 쭉.
아, 됐어.
아,
아,
아 씨발
씨발.
됐어, 됐어.
치트복권 진짜.
우는 좆대.
아,
아 치트복권 좋대네 진짜.
어차피 템 저기 아래 다 있긴 해.
가보자.
감투 먹고, 어.
아, 템 필요, 템 필요 없어, 템 필요 없어. 아, 그만하고.
아니, 그래도 금메달 하나, 아, 금메달 아래 있어, 아래.
레벨 일. 어? 아, 존마 삭제.
아 의미 없어. 좀 어차피 먹지도 못해.
근데 어차피, 어, 어차피.
헤로 없어서.
아, 자, 여기서 그냥 아무래도 가야 돼. 그냥 가만히 있어봐봐.
<clears throat>
아래 금메달에 강화가 다 있기도 하다.
가만히 있어봐봐. 아유, 와, 그냥 개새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변신기 날렸다.
아, 지랄하고 있어, 이씨.
나이스. 바로 터졌다.
잡으면.
알아.
아, 쿨처를 받아야 되는데, 씨발.
더 물려야 돼.
삼 분이나 차이나, 지금 잡아도.
알아. 더 물려야 돼.
안 와봐, 그냥.
제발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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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그치?
그렇지!
아, 진짜, 씨발, 짜증 존나 나네, 게임 하는데.
터져. 무한으로 물려. 아 근데 존대 잘 된다 보자.
아, 그나마 다행이다, 이제 이러면.
아,
구 레벨에 나방전이면 존나 달아. 헤르,
아, 화가
물려 씨발 물려.
헤르도 없이. 이거 사실상, 내가 봤을 때 한 팔 분 갈 것 같아.
화가 존나 난다, 게임 하는데.
더 물려야 돼. 지금 많이 안 물렸어.
아,
그렇지.
아 이득 받네 씨.
아, 잠깐만. 아,
아, 그나마, <clears throat> 그나마 좋긴 한데, 지금.
아 근데 존나 세다.
아, 너무 세긴 하다, 씨발.
아 너무 세다.
왼쪽 거, 왼쪽 거.
말이, 그냥 왼쪽에.
응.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아, 근데 일업밖에 안 했네.
어차피 그거야.
아씨.
몰라. 다음, 다음 판 할게.
더 터져 더 터져
경화설만 안 터지면 돼.
더 터져 더.
경험치 한번 터져야 돼, 진짜.
어 무조건 터져야 돼. 더 터져 더.
아, 뼈딱 맞아, 뼈딱 맞아, 그냥 상관없어. 씨발, 어차피.
음.
나이스.
어차피 때려.
아, 쟤 뭐한 감소, 이씨.
나이스.
아, 근데 다행이다.
아 개이득 받네 씨발. 변신기 또 쓰잖아. 아.
아, 그러네. 씨발, 더 이득이네. 아, 씨발.
이번 턴에 그거 해야 된다.
칠 분 십 초 일단 임스 기록 넘었고.
어 나 일단 했어. 난 해줄 거 했어.
아, 연락 봐, 이 개새끼야.
나이스. 벌레는 벌레다.
아, 너무 씨발, 왜?
<laughs> 나이스.
벌레는 벌레야. 벌레는 벌레.
진짜, 진짜 벌레는 벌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씨발. 돌도 없는데 개벌레 새끼.
아, 이거 씨발, 지베크로 때문에 씨발 켜진 거 레전드네. 아, 어차피 그냥 잡긴 잡아, 원래. 가만있어.
와.
아, 뭐하노, 이 씨새끼들.
어차피
지 있는데? 아 힘 받았네. 야 이득 받.
진짜 운 존나 없다. 아.
경화설만 안 터지면 돼. 괜찮아. 짬뽕에 물릴 수 있으니까.
진짜 좆도 못하는데 우는 줄 알았는데 씨발 레전드구나.
제발 경화솔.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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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씨발.
일 번 타이. 아.
아 잡았네.
아, 일 분 차이 괜찮아.
아 너무 스트랑이고.
아, 거기서 이제 뭐냐? 씨발, 뭐 저거 때려줄 거야.
아 좆됐네.
미친들 그만해.
흡수 존내 모아 그냥. 아 흡수 모아.
이거보다 좋은 캐릭 훨씬 많은데. 다 쓴소리 하고 있네.
어, 이거보다 쓰레기 훨씬 많은데? 구돌리면?
많이 찢었대, 원래.
제발 제발 돈 더 레벨.
아, 화가 난다, 씨.
오케이. 아 애매하게 줬노.
아이, 뭐, 몇 번로, 씨, 맨날.
좀 안전빵으로 갈래? 아니면 복권 갈래? 그거 알아서 해라.
기다려봐.
아, 씨발. 좆됐네. 아, 돈 삭제 되었다.
아, 씨발.
그건 됐어. 그건 됐어.
잡았다.
아, 돈 삭제가 되네, 딱.
아 돈 삭제 맞았는데. 그냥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해서 하는 게 맞긴 했는데.
아니, 일 분이야. 그만다. 머리 아프다.
아
이제 시작이야, 너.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라고, 너가.
임페 가자 임페.
아,
호수로? 미터 받았네.
아, 미친 새끼 또 받았네.
미터 받았다. 존마
아,
아, 이 새끼 뭐하는 진짜.
존마 사고.
게임 짜증나네, 이제 슬슬.
아, 미친소리 그만해.
존마 포션 사고.
아, 캐릭터부터 시작했고, 뭐, 토시로 여기서 두 번 뜨고 있노. 아, 나 헛것이 올라오네, 게임하는데.
아, 뭐야, 속보 삭제.
소포 아니야 저거.
똥포션 삭제 약도 많다.
소형 소형.
알아. 민채 값 한 번만. 민채 백오십.
일단 캐릭은, 캐릭은 좋아.
기름 괜찮아.
캐리 못할 못할 수도 있네.
해도 개튀어, 지금.
아씨.
한번 한번.
맞아, 니가 눈을 뗄 수 있다, 이거. 아, 레벨 존나 빠르네. 뭐, 벌써 오천 원이 모이노. 미친 캐릭터.
아, 씨발.
아, 뭐, 더블 콜치라고, 씨발.
안 했어 그냥.
아니야, 오천원짜리 해가지고 이십이, 이십이 공 먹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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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어어.
그게 맞잖아.
고.
그냥 짱파단이 맞았고.
고. 이십이 찍어야 되는데.
알아.
이십 먹어지는데 이십구.
저 구석 끝에 있다잉. 한번 죽으셈. 뭐 먹으러 어그로 끌리는데?
어?
왜? 일단 모아놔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보이는데 도망가는데. 이거 도망가지. 아, 뭐, 또 도망,
아, 씨발
아, 이러면,
씨발.
말에 또 돌았네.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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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일단.
아,
아 이러면 됐어. 써 쓰자.
도망가라, 뭐하노? 와, 역겹네, 미친년, 씨발.
아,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야 돼 그냥.
아, 뭐니, 왜 이렇게 좋네, 임마. 아, 뭐하는 새끼야.
나이스 가. 가 그냥 바로 가 바로 가.
아, 치트맵, 씨발.
아, 씨발, 아.
게임하면 뚝 떨어지네, 아.
가.
개도차 사라졌네. 씨발, 아.
아, 또, 또 받아갖고, 씨발, 천대.
마네 키고 그냥 달려 달려. 마네 키고 달려.
아, 천삼백 대. 아, 게임하면 뚝 떨어진다.
아, 씨발.
상관없어 상관없어.
뭐라, 씨발이야. 레벨 받아고, 피좀 더 올랐네.
다시 돼, 많이.
아.
아, 상관없어 패.
아, 하다가 안 뜨네.
알아, 알아, 알아.
아,
씨발.
아, 씨.
아, 아, 내
더 좋아졌네, 씨발. 아.
아, 뭐야, 아, 씨.
아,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네, 아, 상관없어.
하는 거는 씨발 짐승인데, 아.
어제 상관없어. 오히려 이득이야, 오히려 이득이야.
아, 아, 씨발,
어,
돌 팔고, 돌
내가
어, 어, 오케이.
팔고, 돌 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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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쳤다.
랩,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면 돼.
사 분?
그냥, 그냥 가면 돼.
음.
아, 이제 사 분이다. 사 분.
아, 네, 더블유도 없긴 한데.
아. 경사기 하면 터져야 돼, 진짜, 제발.
그냥 치지?
안 터지면 설상 그거야.
아, 존나 세다. 안 통한다. 아,
쭉 따라가.
오케이, 일단 되는 것 같고.
어.
똑같아? 너 안 때리노?
안 때려. 오 초 안 지났으니까. 빠지고 빠지고.
아,
빠져야지.
아, 하는 건 진짜
아, 무슨
아, 야,
짐승이긴 해.
그게 씨발.
그래도 마네라. 아, 그래도 또 싫어라.
아, 캐리군 씨발 뒤져도 관심이 없네. 아.
아, 뭐 다 뺏어와가지고 씨발.
잠깐만 내가 더 그랬어. 이거보다 더 심했어 나 뺏어가는 거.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지랄하네.
아,
아,
오 분 오십팔 초. 아, 나쁘지 않아.
삼오팔. 아.
오팔.
아 길가 존나 애매하다. 아,
아, 근데 확실히 남항전 터질 때는 그은이 안전하긴 하다.
당연히지. 저 밭을 장치 때려.
아 내가 그건 쓰다 그건 쓰다 뒤졌잖아. 뭐 개소리야. 내 바꿔 아빠한테. 그건 쓰다 당공 때렸잖아. 그 개새끼가.
그거는 가마가 있을 때고.
그냥 가만히 같이 때리지 거의.
아, 씨발.
아, 씨발 매.
아, 씨발.
야비리.
아.
웃겨 내가 뭐야 평생 먹어. 아,
아,
정지할까 고민했는데.
이만 삼천 맨날
씨발, 돈은 존나 없어요 그냥 존나.
정지할까 고민했는데 안 하길 잘했다.
이번에 캐릭터 바뀌면서 사이.
레벨. 아,
그렇지.
아, 뭐, 한 못 봤노, 씨발, 다섯 번.
오케이.
공간도 없어.
가라.
아,
하면 돼.
제발 가라.
한 번에 캐릭터 바뀌어.
이건 갔다.
그냥 풀템 준비 타, 그냥, 그냥. 집 가서, 씨발.
이거는 웬만하면 이제 절대 못 이긴다.
가면, 우크로 가면, 얼리, 얼, 얼크로!
조로.
아,
아, 좆됐다.
잡아라.
히든이다.
히든이다.
씨발.
맞아,
아, 씨.
아, 히든 떴네.
히든이다.
아, 학교 씨발, 아,
아, 갔네.
아, 비히들이라도 이 조카들 히든이 뜨고
아.
왜 히든 떴는데?
있나.
히든 뜨냐 같아 나.
진짜 히든 떴노 근데 씨발.
보니까.
어,
어, 운 좆대네.
아,
깜짝 놀랐네.
아,
레벨 사십 받아도 졌노, 이러면. 아.
아, 내잖아 그러면.
뭔가 레벨 받았어야 되는데 변신기 딱, 딱 쓰고 바로 갔어야 되는데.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복을 한번 시켜서. 보고 말 필요 없다, 야 바꿔.
보내.
레벨 돈, 손 삭제 한 번 더.
보고.
잘 가세요.
오케이, 됐어.
나가세요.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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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몰라, 보고 몰라, 보고 몰라.
아,
사만 원?
음.
마지막 오만 원 되면 인정.
따당? 사만 원?
아, 아유.
아, 나가.
나가 나.
나가면 됩니다.
아, 운 존나 없다, 씨발.
나이스.
아.
점! 크로스. 아우 씨발.
아, 점봉이 진짜 이 씨발.
아우 씨발.
헛것이 나오네, 이만한 게, 이만한 거.
마셔야 돼 많이.